2025년 1월 17일 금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성령이 근심하지 않는 언어 생활을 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아멘. 내용 관찰 1번입니다. 바울은 이웃과의 관계를 위해 무엇을 명령합니까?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고 명령을 하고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특히 해가 지나도록 분을 품고 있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언어 생활을 하라라는 말씀이고, 또한 분노의 감정, 죄를 불러일으키는 그 분노의 감정을 잘 관리하라. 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 이 내용을 원어로 보면은 분을 내어라, 그러나 죄를 짓지 마라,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라는 시편 말씀, 그리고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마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라, 이런 구약의 분노를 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들이 있음에도 오히려 바울이 분노는 하되 그 분노로 인해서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약간 입장이 조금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도 바울도 의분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정말 옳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잘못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에 대해서 의분은 있어야 하는 거죠. 근데 다만 그 분노의 감정이 나의 죄로, 그러니까 분노가 죄게 되지 말도록, 그러니까 시편 말씀에도 보면은 분노가 악을 만들 뿐이라 했는데, 분노가 이렇게 나왔을 때 그것이 죄로 넘어가지 않도록, 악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잘 관리하라는 것이고요. 그 관리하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해가 지나도록, 그러니까 밤이 넘어서 하루가 지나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거죠. 분노는 하되 그 분노가 나의 죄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이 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라. 그런 말씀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 범죄함은 다름 아니라 언어적인 거라고 저는 봐요. 화가 날 수 있는데 그 화가 날 때 오늘 본문 말씀 전체를 보면은 결국 언어 생활을 강조하죠. 그 욕이라든가 분노했을 때 뭐 소리를 지른다든가 그런 방식의 표현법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그런 식의 죄를 짓지 말라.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묵상이 됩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덕을 세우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라고 권면합니까? 더러운 말을 하지 말고 선한 말을 하라고 권면을 하죠. 여기서 더러운이라는 뜻은 썩은, 부패해서 사용하기에 부적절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막 단순한 욕이나 아주 듣기 더러운 음담패설이나 이런 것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쓸모없는 말, 아유 제가 오타가 나왔네요. 쓸모없는 말. 그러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쓸데없는 것을 생각나도록 하는 말. 그래서 쓸모없다, 쓸데없다 여기에 좀 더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고요. 그런 말 하지 말고 어떤 말을 하냐? 선한 말을 해라. 그 선한 말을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그러니까 여기서 세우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교회를 세우다, 집을 세우다, 그러니까는 건물을 세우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내포되어 있죠. 덕을 세운다는 것은 결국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는, 성령의 전, 우리 몸을 세워가는 뭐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세워가야 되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건물을 지을 때 벽돌을 하나하나 쌓을 때 하나하나 정성껏 쌓아야지 함부로 쌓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대하고 이야기할 때, 특히 말을 할 때 덕을 세우는 말을 계속 쌓아가고 세워가는 말을 해야 한다. 그럼 반대로 그 쌓아왔던 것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말, 이런 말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특히 또 여기 소용되는 대로라는 말은 알맞게, 적당하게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더러운 말과 대비되는 선한 말을 하라라는 것도 적절한, 쓸만한 그런 말입니다. 잠언 25장 11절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라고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말은 적절한 말, 적당한 말. 그러니까 아무 욕이 아니라고 해서 다 해도 되는 거 아니고요. 이건 나쁜 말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쓸데없는 잡담들 다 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나오는 말들을 참 잘 봐야 할 것 같아요. 나쁜 말은 아니에요. 분명히 중요한 말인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게 정말 적당한 말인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데 적절한 말인가 했을 때 그 관점으로 보면 쓸데없는 말도 우리 교회 안에 많이 있다는 거죠. 네.
연구와 묵상입니다. 바울이 성도의 언어 생활에 대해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27절에 보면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마귀가 나의 삶에서 역사하는 통로가 다름 아닌 내가 사용하는 쓸데없는 언어, 악한 언어, 분노의 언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입을 통해서 마귀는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도 마찬가지죠. 성령께서도 우리의 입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니까. 그러니까 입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마귀에게 틈을 준 언어는 언어 생활은 이제 다름 아닌 내주에 계신 우리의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죠. 우리가 순간순간 입으로 이렇게 범죄하게 될 때 그 순간순간 성령께서 근심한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사실 우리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거든요. 정말 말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요즘에는 솔직함을 핑계로 그리고 그런 것, 그 말을 좀 이게 함부로 하는 게 또 오히려 인기가 있고 재미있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문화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성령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 점을 좀 우리는 좀 주의 깊게 묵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더러운 말과 죄악된 행위가 성령을 근심하게 한다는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나요? 그리스도인이 도덕적이어야 하는 이유, 더 바르게 살아야 하는 이유, 이 이유와 목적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를 믿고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구원받기 위함은 분명 아닙니다. 그래서 내 구원이 달려있기 때문에 내 행위, 나의 신앙적이고 종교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어떤 행동들을 막 지키지 않으면 구원에서 떨어질까 봐. 그런 식으로 올바른 행위를 하는 건 아니죠. 남을 판단하고 또 정죄하기 위함도 아니죠. 우리가 신앙적으로 올바른 행위들을 하다 보면, 특히 도덕적으로 살다 보면 다른 사람 판단하기 쉬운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나의 신앙의 수준을 다른 사람 앞에서 은근히 자랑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이것도 올바르게 살수록 받게 되는 유혹이죠. 종교란 그런 위험이 언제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거부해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도덕적이어야 하는 이유, 저는 오직 나를 위해서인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는 그 마귀의 계략에 빠지지 않으면 누가 좋은 거예요? 내가 좋은 거죠. 승리하며 사는 거 나를 위한 거죠.
그래서 나의 구원을 적용시키고 지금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면 누가 좋은 거예요? 내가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님과 적극적으로 동행하며 성령 충만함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기쁨을 내가 맛보게 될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를 위함이 아니라 그냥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인은 도덕적이어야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명령하시는 죄를 짓지 말라는 그 명령들이 마치 인간을 불편하게 하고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하는, 그래서 불행하게 하는, 갑갑하게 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제일 유익을 보는 것은 그건 우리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언어 생활을 바르게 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성령이 근심하지 않는 적절한 말들, 선한 말들로 살아갈 때 누가 제일 유익할까요? 우리가 유익한 거죠. 제가 제일 유익한 거죠. 제가 제일 행복한 거고 그걸 통해 누리는 유익은 제가 다 가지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선하고 궁극적으로는 그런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라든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내가 가장 행복한 영적인 그 풍요한 풍성함을 누리기 위해서 이런 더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잘못된 언어와 행실로 성령을 근심하게 한 적은 언제입니까? 저는 이런 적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가장 편한 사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그렇게 저도 모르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저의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 아내와 아들들에게 이 기본적으로는 예를 갖춰 행동하지만 순간순간 이렇게 <laughs> 감정이 제어가 안 될 때 툭툭 내뱉는 말로 상처 주는 말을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하더라고요. 이게 참 쉽지 않죠. 가장 가깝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 생각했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관계의 덕을 세우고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 내 언어 생활 중 무엇을 개선하겠습니까? 일단 적절한 말, 쓸모있는 말이 아까 선한 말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과연 쓸데없는 말이 무엇이 있을까? 결국 일단 말은 좀 줄여야 할 것 같고 말하기 전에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때그때 적절하게 말을 하려면 미리 어떤 말을 할지를 좀 리스트를 작성해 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에 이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그 타이핑을 미리 좀 쳐서 내가 그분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 하고 미리 이렇게 써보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서 즉흥적으로 막 주시는 그걸로도 기도하면도 좋긴 하지만 그분을 위해서 더 오랜 오랜 시간 기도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내가 해야 될 말과 안 해야 될 말들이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이제 미리 써보는 연습을 하는데, 그런 것과 비슷하게 누군가한테 말을 하기 전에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가를 미리 타이핑해보고 좀 리스트를 작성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은 나에게 가장 유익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하라 하신 것, 하지 말라 하신 것, 그것에 순종하는 것은 그에 대한 유익은 다른 그 누구도 아닌 제가 가장 누리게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